인천에서 펼쳐진 LG와 SSG의 맞대결에서 LG 트윈스가 승리하면서 기선제압에 성공했습니다. 이 타선에서는 단연 오지환 선수의 활약이 돋보였는데요. 천적이었던 박종훈 선수를 상대로 오늘 맹타를 휘둘렀습니다.
네, 오지환 선수, 박종훈 선수 상대로는 굉장히 안 좋았었는데 오늘 박종훈 선수 컨디션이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오지환 선수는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네, 오지환 선수 4회죠. 2사 이후에 중견수 앞에 안타를 치는 모습인데요. 자, 오지환 선수 이 안타가 이제 두 번째 안타고요. 이제 여기서 이제 박동원 선수 안타 때 이제 런앤히트 작전이 걸리면서 3루까지는 무난히 가는 모습입니다. 자, 그런데 여기서 이제 상대 실책을 틈타서 아주 좋은 주루 플레이를 보여주면서 이제 LG 트윈스의 첫 득점을 가져갑니다. 오지환 선수가 이 득점을 보여주고요. 그 다음 타석에 이제 결승 홈런을 뽑아내면서 이제 사실상 여기서 이제 경기는 이제 LG가 가져갔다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좋은 홈런이었습니다. 한 점밖에 안 되지만 또 치리노스 선수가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여서 자, 저 홈런이 굉장히 좋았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네, 특히나 천적이었던 박종훈 선수를 상대로 4안타 2타점 2득점 맹타를 휘두르면서 오늘 오지환 선수가 팀을 승리로 이끌 수 있었습니다.